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추억의 고전프라 아카데미 과학사의 오모로이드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동글동글한 귀여운 외모가 인상적인 정말 멋진 시리즈였습니다. 자, 박스 아트부터 내용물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은 눈에 익숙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이 고전 장난감이나 프라모델을 좋아하는 여러분들이 아마 문방구라든지 왜 여러 과학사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저도 이거 옛날에 모을 때요, 이 친구들이 워낙 흔해가지고요, 언제든지 모을 수 있다, 수집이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점점 점점 구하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씨가 마르고 있거든요. 혹시라도 이런 오모로이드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지금이라도 빨리 시작하셔야 되지 않나, 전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이 친구들의 특징 하면요, 굉장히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외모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조그만 녀석들이 또 변신까지 해요. 자, 이 오모로이드 작품에는 총 이제 두 가지 세력이 나오는데요. 아크렘군 그리고 폰타곤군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제 이 역할상 아크렘군들은 이제 공룡 등으로 변신을 하고요. 이 폰타곤군은 현대 병기 쪽 비행기나 전차, 탱크, 뭐 헬리콥터, 잠수함 등으로 변신하는데요. 이 현대 무장을 한 친구들이 우리 편이고 이 공룡 친구들이 나쁜 놈이라고 하는데, 이 공룡의 모습을 딱 보잖아요. 그럼 나쁜 놈 같진 않고 왠지 우리 편 같습니다. 공룡들이 굉장히 귀여워요. 자, 그래서 공룡이 있는 군은 아크렘군, 그리고 현대식 병기를 쓰는 이 폰타곤 군, 이 두 세력 간의 이렇게 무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1번부터 20번까지 나와 있는데요. 1번부터 16번까지는 단일 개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17번부터 20번까지는 이 단일 개체 두 개를 합본한 개념의 어떻게 보면 이제 디럭스 팩이 되겠습니다. 개당 2,000원씩 돼 있고요. 그리고 합본팩은 3,500원으로 돼 있기 때문에 같은 값이면 합본팩을 사는 게 훨씬 더 이익이었습니다. 자, 이 2,000원, 지금으로 치면 별거 아닌 금액이지만 이 오모로이드 시리즈가 발매됐을 때 당시에는 상당히 고가였기 때문에 아마 그때 당시에는 썩 많이 팔리지는 않았을 거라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하 유격대가 2,500원이었는데 그것도 사실 하나씩 살 때마다 덜덜덜덜 막 손 떨려가지고 샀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자, 이거 한번 박스 아트하고 내용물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리즈 넘버 1 다스 보스입니다. 이 친구는 딱 봐도 무슨 공룡 혹은 고대 물고기 같은 느낌으로 변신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일본이라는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버티컬 형태와 괴수 형태로 완전 변신됩니다라고 하는데 이 로봇 형태를 버티컬 형태라고 하나 봅니다.
자, 박스 한쪽 면에는요, 이 스티커를 붙이는 그 안내도 같은 느낌이 돼 있고요. 로봇 형태와 그리고 변신된 이 공룡의 모습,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 제품의 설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약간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자매품 같은 거 없이 이 제품에 만들어진 모습과 설정만 보더라도 상당히 고급진 느낌이 듭니다. 자, 박스를 딱 열면요. 자, 속지, 그 다음에 제품, 구성품, 그 다음에 설명서 등이 들어있는데요. 기본 색이 검은색이라 그런지 이 사출색도 완전 검정색으로 되는 게 굉장히 카리스마가 넘쳐 보입니다. 스티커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초판 같은 경우에는 습식 전사지였다고 하는데 초판은 굉장히 귀하겠죠. 자, 그리고 설명서도 굉장히 이쁜 게요. 이 박스 아트를 아주 크게 이렇게 똑같이, 이제 박스 아트하고는 똑같지만은 이 느낌이 더 크기 때문에 뭔가 좀 포스터 같은 느낌도 들고요. 자, 뒷면에는 이제 여기에 드디어 자매품들이 보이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으로 자, 이렇게 막 폰타곤군과 아크렘군이 싸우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사실 이 친구들이 애니메이션으로 나온 제품은 아니에요. 그냥 오리지널 시리즈인데 위키를 이렇게 보니까 애니메이션이 될 뻔했다가 빠그라지지 않았나 그런 식으로 추측이 돼 있었습니다. 아, 뒷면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유머러스합니다. 자, 조립 방법은요. 팔, 다리, 하반신, 몸통을 이렇게 만들어서 변신이요. 그냥 이렇게 뒤집으면 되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얘를 <laughs> 그냥 뒤집으면 변신, 세워놓으면 로봇. 다리를 이렇게 어느 쪽으로 이렇게 해야 되나. 이 다리 모양에 따라서 이게 변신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변신 자체는 단순한 것 같습니다. 지금 안쪽 이게 좀 검해가지고 지금 음영 때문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이 사출 느낌 굉장히 깔끔하고요. 플라스틱 질도 정말 좋아 보입니다. 자, 넘버원 다스보스도 한번 봤고요. 이 친구들 또 특징 하나, 폴리캡 같은 거 하고요. 이게 피스 같은 게 들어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 넘버 2 아크렘군 스크램블러 그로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딱 봐도 이제 공룡 같은 걸로 변신을 하고요. 여기 있는 공룡은 이 목이 긴 브론토사우루스 있잖아요. 울트라사우루스라든지 그런 느낌으로 변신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보시게 되면요. 이 로봇 뒷면에 <laughs> 이 공룡의 목 같은 게 보이는 게 특징이고요. 이 친구도 그냥 엎드리게 되면은 변신이 되는 그런 형태 같습니다. 변신이라기보다는 그냥 형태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는 설정이 있고요. 색깔은 짙은 군청색. 근데 역시 런너도 시원한 하늘색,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 친구들이요, 느낌들이 많이 비슷합니다. 얼굴들하고 끝에 이제 형태만 다르지 그냥 엎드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봤을 때 팔, 그 다음에 다리, 그런 부품들은 상당히 비슷해 보입니다. 야, 근데 얼굴이 다 다르게 생겼잖아요. 그때 당시 이걸 만들면서 참 어떤 생각을 했을까, 제작자들이. 보통 옛날 장난감들이 금형 이제 재활용, 우려먹기 같은 걸 많이 하는데 이걸 얼핏 봐가지고는 다 새로 이렇게 짠 듯한 느낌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팔, 다리 전체 조립 끝. 엎어놓으면은 변신. 아, 근데 약간의 뭐라고 해야 되죠? 방법은 있네요. 뭐 꼬리를 꺼내서 펴준다든지 약간의 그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즘 나오는 변신 로봇들보다는 정말 단순한 구조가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2번 그루트였고요. 역시 3번 아크렘군의 스크램블러 지이바가 되겠습니다. 딱 봐도 익룡, 하늘을 나는 공룡 컨셉이고요. 이쪽도 마찬가지. 뒤에 있는 목을 꺼내고 엎드린 다음에 날개 펴주면은 변신이 다 되는, 색감으로만 봤을 때는 상당히 양산형스러운 느낌도 듭니다. 오! 여태까지 본 것 중에서 러너 색깔 예술인데요. 완전 황토색이에요. 아, 그리고 이제 등장인물 및 스토리라고 해가지고요. 자, 이렇게 경품 대잔치용 이런 안내 종이도 들어있습니다. 자, 오모로이드 시리즈의 폰타곤의 가변 메카닉과 생체 메카닉 스크램블러의 소개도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이거를 1번부터 8번까지 다 산 다음에 여기 안쪽에 들어보이는 응모권 같은 게 있거든요. 그 응모권을 모아서 보내면 선착순 500명에게 아카데미 과학사의 모자를 줬다고 합니다. 와, 이거 익룡 이 친구는 이 날개 색깔이 하늘색으로 좀 다릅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 투톤으로 돼 있네요. 4번. 이 친구가 왜 4번이지 근데? 넘버는 3번인데. 아, 이 넘버하고 이 넘버하고는 다르네요. 자, 처음으로 여태까지 아크렘군이었는데 이제 폰타곤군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폰타곤군은요, 로보트가 현대 병기로 변신하기 때문에 아마 폰타곤군이 더 인기가 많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이 친구들도 이제 뒤통수 보면은 자, 이렇게 비행기 기수 같은 게 돼 있잖아요. 팔다리 살짝 움직여서 이렇게 뒤집어지면은 변신되는 구조. 공룡이나 현대 병기나 똑같습니다. 러너 색깔은 완전 빨간색이고요.
아, 이 친구도 꼬리 날개를 펼쳐준다든지 하는 약간의, 완전히 그냥 엎드리는 걸로 끝이 아니라 약간의 조금 동작이 필요하네요. 그쵸? 너무 단순하면 재미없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조금씩의 변화를 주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5번 피보트. 자, 이 친구 색깔 라인이 굉장히 주인공스럽지 않나요? 하양의 파랑. 저는 봤을 때 이제 이게 주인공처럼 보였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 딱 주인공이 타는 이 기체로 나오고요. 나중에 이 피보트는 마크2까지 나옵니다. 주인공 기체답게 뭔가 간지가 납니다. 오, 날개. 딱 봤을 때는 꼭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버즈라이트이어 같은 느낌도 살짝 드는 것 같아요. 얼굴이 둥글둥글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비행기의 모습도 굉장히 멋있고요. 계란 비행기 같은 느낌도 들어요, 살짝. 어우, 주인공이라고 러너가 하얀색. 역시 이 친구에도 경품 대잔치가 들어있습니다. 날개, 얼굴, 스티커, 본드. 어우, 좋습니다. 자, 지금 이거 보여드렸는데 <laughs> 이거 빨리 보여드려야겠는데요? 생각보다 양이 많아가지고요. 자, 6번은 글링크. 아크렘군의 이제 수중 괴수. 네스라고 했나? 무슨 네스호의 무슨 이름 없는 괴수 같은, 하여튼 물속에 사는 공룡 느낌으로 돼 있고요. 자, 이 친구도 약간의 조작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물속 공룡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이제 만들어진 상태로 제가 있거든요. 자, 완전 기본 형태는 이제 투구를 쓰고 있는 모습에서 살짝 들었을 때, 자, 이 느낌 있죠? 이 느낌으로 되고요. 자, 공룡 같은 느낌을 위해서는 얼굴의 커버를 내리고 이 등에 있는 <laughs> 이거를 들어준 다음에 이 목을 이렇게 끼워주나 봐요. 이렇게 끼워주고 그냥 뒤집은 <laughs> 다음에 이 목 같은 걸 끼워주게 되면은 익룡 완성입니다. 이 부분에 이제 눈을 붙이게 되면 또 공룡스러운 느낌이 많이 날 것 같고요. 이거는 굉장히 초창기에 나온 제품인지 이렇게 습식 데칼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 눈을 붙여야 좀 이쁠 것 같은데. 야, 이런 느낌입니다. 어우, 변신됐을 때 이제 목 길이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볼륨감이 커져 보이는 느낌이긴 하지만 이 로봇 자체의 느낌으로 봤을 때는 한 8cm 정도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죠?
지금 이제 6번 봤고요. 자, 7번은 폰타곤군의 가변 전차 탄뎀인데요. 자, 이 친구들은 기본 친구들 있잖아요. 이런 피보트라든지 이런 스크램블러, 이 친구들이 이게 탑승하게 되는 이제 지원 장비입니다. 특이하게도 지원 장비예요. 그냥 이 자체로도 탱크고요. 여기 주인공이 이렇게 타가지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듯한 모습. 자, 이건 이제 우리 편, 즉 폰타곤군도 이런 지원 이 장비가 있고요. 아크렘군도 지원 장비가 따로 나옵니다. 야, 이거는 탱크 포대가 굉장히 크고요. 확실히 이 오모로이드 기체들이 타야 되기 때문인지 상당히 러너가 묵직묵직하고 큽니다. 상당히 커요. 이것도 변신이 이제 포대를 쭉 늘려가지고 주인공들이 탈 수 있게 발판 제공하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자, 폰타곤군의 가변 헬리콥터. 와, 이건 이제 또 헬리콥터입니다. 딱 봐도 그냥 <laughs> 굉장히 귀여운 느낌이 많이 드는데, 완전히 뒤집었을 때 얼굴 뒤, 이제 정수리라고 해야 되나? 얼굴 이 위에 있는 부분이 싹 보이면서 헬리콥터 같은 느낌이 나고요. 이 뒤에 있는 날개를 펴주게 되면은 헬리콥터의 프로포션이 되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설명서. 그냥 허리를 숙인 다음에 뒤에 있는 이 로터를 펴주는 약간 어떻게 보면 가워크 같은 느낌도 살짝 들고요. 러너 색깔은 기본 색깔은 주황색인데 이 안쪽에는 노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넘버 9, 9번 서블론. 이름에서 이제 서블론에서도 딱 알 수 있잖아요. 얘는 아, 잠수함이 되겠구나 싶고요. 이 친구는 잠수함의 모습이 상당히 귀엽습니다. 뒤로 갈수록요, 조금 이 변신하는 과정이 조금 복잡해지지 않나. 그냥 아까 치면 계속 뒤집었었잖아요. 그냥 뒤집었다면 그래도 이 친구는 뭔가 조금 복잡한 과정이 있을 것 같은데요. 손과 발을 접어 동체 안으로 집어넣고요. 머리를 반대쪽으로 돌리면 지금까지 나온 것들보다는 약간 성의가 있어 보이는 변신 방법이 되겠습니다. 왠지 이 서블론, 이 수중 이 잠수함하고요, 이 친구하고 왠지 이렇게 라이벌 구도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죠? 딱 봐도 라이벌일 것 같아요. 건담에 나오는 그 짐들 있잖아요. 짐이 있으니까 자쿠가 있는 건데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이제 이거는 이 아크렘군의 지원 메카가 되겠습니다. 방금 전에 보여드린 이 탄뎀도 지원 메카였잖아요. 이 친구들도 지원 메카고요. 공룡의 모습인데 지원 병기 형태로 이렇게 다 변신하는 모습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스보스라든지 그롤트라는 친구가 이렇게 탄 모습도 보이고요.
이 친구만 얼핏 봤을 때는 꼭 로봇으로 변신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도 듭니다. 자, 패키지 색깔은 약간 초록빛이 많은데 러너 색깔은 짙은 군청색, 제가 정말 좋아하는 티탄즈스러운 느낌이 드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그죠? 크기는요, 좀 이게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상당히 커 보입니다. 기본 이 오모로이드 시리즈보다 상당히 커 보여요. 자, 이렇게 한번 트리키까지 한번 봤고요. 지원 메카 트리키. 자, 그 다음에 자, 넘버 12 비히클. 야, 여태까지 공룡형이었다면 이 친구는 이제 곤충형이 되겠는데요. 어우, 딱 뒤집어 봤을 때는 이제 이제 무슨 딱정벌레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아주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여기 다리 조그만 거 보이시나요? 그냥 이렇게 딱 눕히는 것 뿐만이 아니라 이 작은 다리까지 표현된 게 시리즈가 이렇게 이제 진화가 될수록, 시리즈가 나아갈수록 이렇게 진화되는 모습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색깔은 초록색 색깔, 런너 색깔이 약간 이제 메탈릭한 느낌이 나는 초록색 색깔인데요. 뭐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 변신 과정을 한번 보고 싶은데, 아하, 이거를 이렇게 회전을 시키게 되면 등에 이렇게 다리 같은 게 있는 모양이에요. 그 다리 같은 거를 이렇게 펴주게 되면은 그 등판에 다리가 나오면서 이렇게 벌레 모양이 되고요. 이게 앞 모양으로 있을 때는 이렇게 넘버 7이 보이는 이 로봇 모드. 나름 머리를 썼네요. 그죠? 곤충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비히클이었고요. 자, 넘버 14번 아이언헤드. 오, 이 친구는요, 그냥 뒤로 돌리면 <laughs> 변신이에요. 이 친구도. 아, 잘 나가다가 다시 또 얘네들 습관 나왔네. 자, 러너 색깔은 이제 아이언헤드의 색깔은 빨간색인데 빨간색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짙은 노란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자, 변신 과정을 보면요, 발톱을 잡아당긴 다음에 그냥 뒤로 돌아가면은 변신 끝입니다. 뒤에 있는 이 귀 같은 부분이 상당히 귀엽게 보입니다. 근데 이 귀가 공룡의 눈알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넘버 16 터토스. 자, 이 친구 딱 봤을 때 든 느낌이 어벤져스에 나오는 꼭 헬리캐리어 닮지 않았습니까? 자, 이 친구들도 지원 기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스보스는 나쁜 놈인데 나쁜 놈도 이렇게 탑승을 하네요. 이거는 우리 편 나쁜 놈이 따로 없나?
이거는 아크렘군의 대량 생산형 스크램블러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생긴 걸로 딱 봐서는, 생긴 것만 봐서는 이제 폰타곤군 같은데, 와, 굉장히 커다래 보이는 이 항공모함 갑판 같은 느낌, 비행기 기수 같은 느낌이 정말 시원시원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난 이 친구가 딱 항공모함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폰타곤군인 줄 알았는데 아크렘군이라는 거에 살짝 놀랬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이 제품이 이제 합본식이 되겠는데요. 자, 이 합본은요, 안에를 딱 열었을 때 색깔이 기본 아까 아침에 보여드린 그 터토스 있잖아요. 이 터토스 같은 경우 여기는 짙은 청색이었다면 여기는 이렇게 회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합본과 이 각본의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아마 수집가들한테는 합본도 꼭 구해야 되는 그런 명제가 났습니다. 꼭 구해야만 되는 딜레마를 낳아요. 펜토마, 프로고, 레덤, 블래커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그나마 제일 구하기 쉬운 게 프로고고요. 그 외 나머지 것들은 조금 구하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어요. 자, 어떠신가요? 지금 추억의 오모로이드 시리즈 한번 보여드렸었는데요. 시리즈도 굉장히 많고 귀엽죠. 이 친구들 예쁘게 도색하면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시리즈별로 다 모으면은 이 수집 만족도도 굉장히 좋고요. 자, 늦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이 오모로이드 시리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제가 또 재미있는 고전프라나 이런 게 있으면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카데미 오모로이드 시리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